예수부활 복음학교의 존재 이유. 전국의 주님의 교회들에게 교회와 가정의 기둥이며 뿌리인 다음 세대들이 미전도 종족이 된 이때 당장의 교회 현상 유지에만 급급해 하는 척만이 아닌 다음 세대 선교가 선교 중에 최우선으로 실행되어야 할 선교요 목회의 중심임을 알린다. 이 마지막 때에 이 방향이 주님의 지상명령에 절대 순종함이며 교회 부흥의 비결임과 장년 세대의 존재 이유임을 가는 곳마다 반포한다. 또한 전교인이 협심하여 창조주가 자신들의 구원을 위해 대신하여 죽어주신 십자가의 사랑이 삶에서 지식이나 교리가 아닌 실제와 능력이 되게 하는 목적의 복음학교처럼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닌 날마다 여는 또 다른 수많은 복음학교들이 전국 마을마다 세워지게 되는 그날까지.